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56장입니다. 356장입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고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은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기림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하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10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10장 1절부터 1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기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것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이제 여호수아 9장 기브온의 속임수를 사용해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기브온의 속임수는 말 그대로 속임수였고 잘못된 방식이었지만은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 앞에 항복하려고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부분을 귀하게 여기시고 또 기브온을 살려주시게 되는 것이죠. 진멸하지 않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기브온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포함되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한 그 기브온의 선택은 기브온에게 큰 위기가 닥치게 한 요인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배신을 한 거잖아요. 그죠? 배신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그 아도니세덱을 중심으로 해서 바로 이 그 다섯 왕들이 이제 연합을 해갖고선 어디를 쳐들어와요? 바로 이 기브온을 쳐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치는 게 더 먼저일 텐데 기브온을 친 이유는 뭘까요? 이스라엘은 너무 겁나는 거예요. 그죠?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는 조금 만만한, 사실은 만만하지 않죠. 기브온도 굉장히 큰 나라 중에 하나임을 오늘 본문에도 언급이 되어져 있었는데, 그러니까 혼자 쳐들어오지 못하고 다섯 그 왕들이 연합해서 기브온을 쳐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그 부분, 그런 상황 가운데서 기브온이 이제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이스라엘에게 죽는 거는 고사하고 같은 이 가나안 족속에게 지금 이제 죽게 생겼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해요? 이스라엘에게 요청을 하는 부분. 우리를 빨리 속히 올라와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이렇게 기브온이 이스라엘에 요청을 합니다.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 사실은 객관적으로 생각하면은 도와주지 않는 것이 합리적이에요. 왜냐하면 어차피 기브온도 가나안 족속이고 본인들하고 어차피 하나님 앞에서 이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제거하지 못했지만은 자기들끼리 싸워서 제거시켜 준다는데 굳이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도울 이유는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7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모든 군사와 용사를 다 동원해서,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어디를 돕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기브온을 돕기 위해서 길갈에서 올라가는 여호수아와 그의 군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이유는 분명해요. 분명해요. 사실은 기브온은 이스라엘에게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이익이 되는 도시도 아니고, 그죠? 사라지면은 더 위험 요소가 없어지는 요소이고, 도와준다 할지라도 목숨 걸고 전쟁이라는 것이 사실은 뭐 그냥 가벼운 것이 아니잖아요. 전쟁을 치른다는 것은 목숨 걸고 하는 것이잖아요. 굳이 목숨까지 걸고선 도와줄 이유가 있는가? 상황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도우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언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계속 이 부분이 강조되어지고 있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의 내용이 뭐가 중요한지를 굉장히 잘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그냥 보게 되면은 자기 상황이나 이익이나 기분이나 이런 것에 의해서 꾸덕꾸덕 마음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배신하기도 하고, 그죠? 비겁하게. 그리고 뭐 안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은 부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분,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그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어떤 것보다. 내게 손해 나고 안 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죠? 내가 죽고 살고의 문제도 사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었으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그 약속을, 그 언약을 지키는 것이 맞다. 이것은 우리 믿음의 아주 중요한 요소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매튜 헨리라고는 그 주석학자가 이 장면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려움 속에서 언약을 더 단단히 붙든다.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힘들면 힘들수록, 손해 나면 손해 날수록 더 하나님의 언약을 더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기브온을 도운 것은 어떤 전략적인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전략적으로는 안 돕는 것이 맞아요. 근데 전략보다 더 우선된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 그것이 더 중요했다 하는 부분이죠. 그렇게 이제 그런 믿음으로 돕기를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를 해주셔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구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등장을 하십니다. 8절에 보면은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때 누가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하나님 앞에서 결정하니까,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그 결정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먼저 용기를 주시는 것이죠. 겁내지 마. 다 내가 너의 손에 붙일 거야.
그러니까 겁날 것이 없는 거예요. 겁날 것이 없어요. 용기를 가지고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전쟁을 치른 과정들을 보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다 싸워주시는 내용으로 오늘 전쟁이 이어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절을 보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했는데 이스라엘 앞에서 다 패했는데 누가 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11절을 보면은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큰 우박덩이를 내리셔요. 누가요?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운 게 아니에요. 누가 싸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싸우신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싸워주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을, 언약한 것을 지키니까 하나님도 지켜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는 것이죠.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명예가 걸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은 것을 실행하고 있는 거니까 하나님의 명예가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박만 내려주신 것이 아니라 태양도 멈추게 하시고 달도 멈추게 하셔요. 태양을 멈추게 하시고 달도 멈추게 하시는 이런 엄청난 일을 동원해서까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지켜나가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고 계시다 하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쉽게 끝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워낙에 그 다섯 왕이 연합해 갖고선 쳐들어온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다 진멸시키는 것이 물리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해가지고 달이 져버리면 깜깜해지면은 전쟁 승리해 나가다가 그냥 멈춰버리면은 또 전쟁이 길어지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죠. 태양아 멈춰라, 달이 멈춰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멈추게, 그것까지 멈추게 하셔서 그 하루에 완전히 대승을 거두게 하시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킨 사람의 기도, 그리고 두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나간 사람의 기도인 것이죠. 또 하나님 일에 이것저것 따지지 아니하고 목숨 걸고 헌신하는 사람의 기도인 것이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기적을 일으키시면서까지 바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싸워주셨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고 정말 우리들에게 모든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오늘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저것 인간적인 것 생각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 여기는 일이라면은 내가 내 감정에 상관없이, 내 상황에 상관없이, 내 손해와 이익 상관없이 바로 그 일에 헌신하고 순종하리라. 이 믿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역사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싸워주시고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어지는 것이죠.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믿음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를 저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르는데 어떤 믿음으로 그 전쟁을 치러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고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어지는지도 하나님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일에 저희들이 움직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언약 앞에 자본의 언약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두려움이 있더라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면 내 자신을 기꺼이 내려놓는 그런 중심 믿음의 헌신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나의 은혜, 우리의 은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